최신 인텔 14세대 i7 프로세서를 탑재한 삼성데스크탑 DM500TGZ-AD7A는 뛰어난 성능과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프리미어 프로와 게이밍에 최적화된 강력한 업무용 컴퓨터입니다.
Artlist.io.
게이밍, 게임용, 타워형 디자인으로 시각적 몰입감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8GB DDR5 램과 256GB NVMe SSD로 부팅과 작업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무선 랜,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1 지원으로 연결성도 뛰어나며 HDMI, D-Sub, USB 포트 등 다양한 단자를 갖추어 확장성도 우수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속도가 빨라서 작업이 편리하다, 게임이 끊김없이 잘 된다, 조용하고 발열이 적어 쾌적하다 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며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다양한 기능으로 업무와 여가 모두를 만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